아, 저 이쁜 여자의 옆에 앉겠습니다.
어?
나? 나 말한 거니?
아, 설아.
어, 어. 아, 미안해, 지금.
저 이설이 옆으로 그래 앉겠습니다, 선생님.
떠들지 말고 있어. <clears throat>
아, 좀 빨리 가요.
어, 음, 음, 지코야.
민구야, 안녕? 나 이설이라 그래. 너 되게 잘생겼다.
응? 어. 너 이쁘게 생겼다. 내, 딱 내 스타일인데?
너 여자친구 있어?
없지. 오늘 전학 왔는데 앞으로 지코 버려.
완전 잘생겼다.
응? 어? 어허, 그것도 다 예전 이야기지.
어, 예. 좀, 응.
음, 다 한때지.
어?
아니, 저건 뭐하는 대기쇼야?
야, 필메야.
응.
배고프다. 매점 가서 빵 좀 사와.
빵?
어.
지금 수업이 삼 분밖에 안 남았는데 빵을 사오라고?
빨리 다녀오면 되잖아, 이씨. 말이 많아, 이씨.
야, 야, 야! 수업 시간 삼 분 전인데 어디 가냐?
응.
친구끼리 심부름이 어디 있어? 야가 네 빵 셔틀이냐? 니가 가, 이 돼지야! 뚱땡아!
돼지야! 앉을게.
아, 오늘은 교생 선생님이 왔단다.
오!
야! 여자! 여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아니면 부르질 않아.
아!
야!
우리 이쁜
야!
선생님 들어오세요.
아주 오기만 해봐.
어?
오!
어?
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실습 온 김민영 선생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 이 선생님이 엘리트야.
와!
어? 너희 꼴통들하고 달라. 어? 싸한 이 분위기.
네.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 가슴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네. 저
어, 맞아.
아,
요즘은 여자면 뭐
이런
뭐 둘이 비슷한 것
이거지.
아, 아, 아니요.
같은데?
와,
어?
이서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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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빵빵하다. 어? 뭐가 빵빵해?
C컵이요?
둘이 빵빵하구만.
오, C컵?
아, C컵이요? 아.
난 저거, 저거 이렇게.
야! 설이는 D컵 아니야?
C컵?
어, 어, 저 사진이.
어, 뭐야? 어머.
와!
오! 오!
Unbelievable.
야! 오!
와.
뭐?
달달해.
어, 어.
당황스럽, 당황스럽네요.
아니, 아니, 겉보기엔 저렇게 안 보이는데 비키니는 또 저렇게 또 틀리네요.
오, 달라, 달라. 완전 달라.
어.
너 학생 맞아? 아니 뭐 넣은 거 아니야?
뭐, 아, 내 사진 아니야. <laughs> 선생님.
어?
아, 아니야?
어.
내 사진 아니야.
죄송해요,
선생님 왜
아,
선생님.
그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이에요?
네.
저런 걸 왜 입어요, 선생님이?
아, 저 선생님 술 마셨어요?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저 선생님 술 마셨네.
아우, 네.
어, 어, 제,
그러면 뭐 C이시고
네.
아니, 아니, 저도 신, C, D 다, 예, 저, 제 거 없어요?
너, 너, 너 몇이라고? C인데 왜 이렇게 달라 이게?
어, 야!
어!
와!
야! 야! 이설!
어!
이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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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설!
야, 이거 로켓이야, 로켓 제트복 아니야?
이설! 이설! 어.
아니 학생이 왜 이상한 곳에 가서 저런 걸 입고
아니요.
어.
왜요?
말이야?
왜요?
와!
어, 대단해.
학생 비키니 입을 수 있지, 왜요?
대단해.
우리 딱 보니까 그러면 이설이 win!
네.
와! 역시! 야, 그래도 설이가 로켓을 달달해.
아, 역시.
어?
음.
역시.
자, 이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
아.
계속 막 그런 거 물어보고 그러면 안 돼.
야,
아, 너 나 딱 내 스타일이다.
야, 닝구야 덥지 않아?
민구야, 여자친구 진짜 없어? 난 어때?
어, 없어. 오늘부터 씻어버리고 내 여자친구 한다.
야, 넌 내 거야.
어?
아, 그럼.
어? 앞으로 내 앞으로 딱 돌아와 말이야.
이 새끼들이!
어?
야, 야, 쟤 뭐 저래, 야, 저거, 저거 왜 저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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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왜 저래, 저거, 야, 야, 저거, 야, 야, 원숭이 아니야, 저거?
이건 뭐니? 아니, 서커스의 곰이냐? 아니, 곰이야, 돼지야, 이게.
야, 왜 저래?
어? 아니, 뭐,
야쏘 아니야?
야소, 야, 저, 야소가 왜 이렇게 살이 쪘어?
아니, 곰이야, 돼지야.
잠깐만. 야, 야소가 왜 이렇게 뚱뚱해? 나 무서워, 쟤.
야, 니들은 시끄러. 난닝구, 네가 그렇게 싸움 잘해? 옥당으로 따라와.
옥상이 어디 있어, 이 새끼야. 귀한데.
시끄럽고, 임마, 오늘 진짜 누가 짱인지 제대로 한번 어? 한 사발이 해보자.
이게 무슨 소리야, 이 개돼지야.
자, 우리 피카츄에 힘을 줘.
학생이네.
피카!
왼손으로 할 거야?
슈! 아니야, 오른손이야.
미친놈 아니야?
우리 피카츄의 정기를 받아서.
정신병자 같아.
잡아, 꽉 잡아. 제일 중요한 게.
잡아, 잡아.
너무 힘든 것 같아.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어!
황후 공보 짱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닝구! 닝구!
어?
야오.